조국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다. 나는 눈을 감고 유관순 언니가 되어봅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 나는 내 나라 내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나라 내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나라 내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남산 줄기바다 최정자. 고남산 줄기바다 무장항쟁에 앞장선 관인면 하늘도 놀랐으라 우렁찬 그 함성에 보개산 한탄강 용담 금강굴에서 일어선 의병들이시여 일본군과 싸웠던 길.
관인문화재생연구회 우리 조춘희 회장을 비롯한 우리 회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하고자 늘 노력하고 있는 포천시의회 의장 임종훈입니다. 오늘 아네 감사합니다. 오늘 삼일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의미 있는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우리 대한민국 선조들께서는 대한민국의 그 독립을 위해서 삼일 운동을 하셨습니다. 그런 의미 있는 운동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어, 선조들의 희생과 용기에 우리 젊은 세대들은 항상 이렇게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어, 우리 선조들의 희생과 용기에 늘 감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이 자리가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계양대 이 큰 나무를 어디서 구하셨어요?
우리 엄마 산소 옆에.
아, 정말 인위적이지도 않지만 아, 정말 어, 어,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오늘 삼일 운동 정신을 되새기면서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길 바라겠고요. 늘 관인면 발전을 위해 애써주는 우리 조춘 회장님과 함께 우리 포천시회 오늘 존경하는 연제창 부의장님까지도 같이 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서 관인면 발전과 또 포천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포천시의회 부의장 연제창 의원입니다. 어떤 행사에서 의장과 부의장을 한꺼번에 인사시키는 일은 상당히 드문데, 아, 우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항상 관인면 발전을 위해서 노고가 많으신 우리 조춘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삼일절은 그 어느 해보다 좀 뜻깊은 그 삼일절인 것 같습니다. 올해가 을사년이죠? 예, 백이십 년 전에 아, 을사 늑약이 있던 해였습니다. 늑약이라는 게 억지로 약속을 맺는다는 걸 늑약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을 강제로 약탈한 그런 일제 만행에 그 되새기는 그런 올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천구백십구 년도에 일어났던 삼일절의 그런 역사적 감동과 그런 약속을 되새기는 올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즐거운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걸로 그냥 걸고 하시죠. 그냥 자연스럽게 편하게. 아, 네네. 그러면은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게 되나요?
대한독립 만세하고 나중에는 대한민국 만세.
네, 그렇죠.
두 번 대한독립 만세하고 한 마지막에는 대한민국 만세.
잘 할 수 있으시죠? 대한독립 만세 두 번, 마지막에 대한민국 만세 하겠습니다.
관인면 만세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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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한민국이 맞죠?
네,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박수!
기년 삼월